막피랑 최대 몇 대 몇 가지 계신 거, 가능하신가요? 어, 네임드급 비제이 형님들 캐릭터가 끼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제가 봤을 때에는 그냥 혼자서 <laughs> 혼자서 그냥 서버하고 싸우더라도 이게 너무 과장인가? 혼자서 서버분들하고 맞짱을 떠도 이길 것 같은데요. 한번 잠깐 한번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들 한번 그래도 이 좋은 캐릭터 잡아봤는데 썰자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에, 지부장님 프로모션이라고 <laughs> 보면 됩니다. 자, 한번 쓱 훑어볼까요? 자, 일단은 한번 쓱 한번 잠깐 훑어볼게요. 안전거래. 안녕하세요, 형님. 안전한 거래가 가능하실까요? 다라이! 영 점 이 초. 자, 일단은 영 점 이 초 컷. 이렇게 나오고요. 어, 저런 분들이 이제 막피한다고 서버에 있는 분들이 다 달라들어도, 어, 다 달라들어도 이 캐릭터가 <laughs> 넘어갈 것 같나요? 에? 제가 봤을 때는 베르키를 누르기도 전에 이미 죽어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데, 존나 센 정도가 아니라 증발시키네요. 증발. 캐릭터가 있었는데 없었네요. 어, 아이디가 낼름낼름이시고, 여기 아까 전에 누가 싸운다고 했는데 전체창이 갑자기 고요해졌거든요. 여기 나가바스 비밀금고 일 층에서 어떤 분들이 막피하고 다닌다 그래가지고 방금 전에 한번 제보 듣고 한번 살짝, 아, 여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형님. 막피하고 다니신다면서요. 베르키 누르시기 전에 다라이. <laughs> 착하게 사세요. 에? 착하게 사세요 여러분들. 한번 막피라고 경계 등록되면은 죽을 때까지 죽습니다. 저기 또 누가 계시네요. 아이고, 아리구리봉봉님 베르 누르세요. 시간 드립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다라이. <laughs> 이거 뭐, 뭐 거미줄 치고도 없네요. 뭐 거미줄을 칠 필요도 없고, <laughs> 여러분들 그냥 눈 마주치면, 에, 눈 마주치면 그냥 퇴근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에. 아이고, 닉네임이 쭈지맛 삼겹살님 안녕하세요. 한 대, 두 대, 다라이. <laughs> 씨발, 두 대 때렸는데 죽네요. 에, 내가 봤을 때는 서버 내에 있는, 서버 내에 있는 유저분들이, 에, 다 달라들어도, 에, 서버 내, 서버 내에 있는 유저분들이 싹 달라들어도 내가 봤을 때 이 캐릭을 어떻게 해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강렬하게 드네요. 뭐 막피고 적혈이고 되겠습니까 이거? 음?
이거 뭐, 이거 베르만, 베르만 누를 수 있어도 제가 봤을 땐 성공한 것 같네요. 에? 그 캐릭 잘 키웠다. 에? 이 캐릭에게서 베르키만 누를 수 있어가지고 살 수만 있어도 내가 봤을 때 그 캐릭은 굉장히 육성이 잘 된 캐릭이다 라고 그냥 지나만 가는데 탈타네요. 음. 아, 잠깐 돌아가지고 성소조각 우편으로 몇 개나 챙기셨나요? 뭐야 이거. 아이디가 갈산인데 가실상이네요 형님. 다라이! 제 눈앞에서 보라 타지 마세요. 어설프게 사냥터 독점하려고 보라 타시거나 아이디 뭐야 이거. 아이디가 갈산인데 가실상이네요 형님. 다라이! 제 눈앞에서 보라 타지 마세요. 어설프게 사냥터 독점하려고 보라 타시거나 아이디가 흰색이거나 내지는 에, 아이디가 울긋불긋하다. 제 눈앞에는 에, 전부 다 그냥 막피로 취급될 뿐입니다. 음. 자, 또 누가 있을까요? 경비병하고 싸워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자, 다음 코스. 다음 코스는 돈보다는 이제 조금 그냥 보통 유저분들이 이렇게 사냥하실 수 있는 여기로 가봅니다. 에, 마니마니님 어서오세요. 결국에는 천장으로 뚫었습니다. 빨간 솜사탕님 어서오시고, 예. 아이고, 카오님. 오, 과연. 오, 반응속도 좋았어요. 잘못 오셨어요, 형님. 다라이! 여기 맛집이야, 뭐야. 또 오세요. 또 와. 여기 왜 왔어? 자판기야, 뭐야. 왜 가만히 서 있는데 와. 어? 에, 저분 반응 속도가 조금 빨랐네요. 보자마자 바로 귀환키를 눌러가지고 생존하셨습니다. 여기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께 얼른 긴급공지 날리세요. 에, 여러분들 시원하게 음료수 하나 뽑아 먹었습니다. 음, 저희가 이거 신화 뽑기 한다고 한 삼 일 정도 전투를 안 했더니 적혈분들이 인원을 모으셔가지고 엄청나게 또 저희 여러분들을 열심히 괴롭히셨다고 하더라고요. 에, 그러면 뭐 바로, 에? 바, 바로 또 복수 가야죠. 자, 쓱 훑으면서 또 막피 아이디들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서버 내 본인들이 한 번이라도 막피 당하신 분들은 놀면 뭐하노 걸렸어요, 형님. 베르키 누르세요. 베르키 누르세요, 형님. 다라이. 다음. <laughs> 나의 스킬 세 방을 버틸 수 있는 자, 에? 서버에, 서버에서 먹어주는 사람으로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저의 일반 스킬 요 세 가지를 버텨내고 베르를 하실 수 있다면은 리스펙 해드릴게요. 딱 스킬, 스킬 세 방으로, 에, 깔끔하게, 에, 아, 선발 막피라고요? 제 눈앞에서 보라타지 마시고. 동일이 여기 있다! 동일아! 동일아! 다라이! <laughs> 동일아, 자동 반격 눌러놨냐 혹시? 어? 동일아! 가오나시티 뭐야 이거? 야, 무릎이 너 왜 왔어? 야, 카우이니까 맞아 죽지 임마. 자, 동일아, 자동 반격 눌러놨니? 어. 며칠만 즐겁게 놀으라고? 며칠이 아닐 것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민미님. 과연 베르! 와, 이걸 버텼다고? 올. 좋습니다. 민미님 리스펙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치시네요. 와. 일단은 민미 형님은 좀 치시네요, 생각보다. 자, 좋습니다. 일단 여포 형님 한번 찾을 때 됐네요. 일단은 <laughs> 여포 형님이 새벽 세 시에 카톡 보내셨거든요. 에, 자기 치면은 바로 강제 복귀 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여포 형님 캐릭터 옆에서 저희 열로 들어오실지 안 들어오실지 잠깐 어그로 좀 끌겠습니다. 아이고, 뚜뚜님 게임을 시작하지. 자, 베르를 누를 수 있... 자, 멘트가 끝나기도 전에 녹아내렸네요. 에, 게임을 시작하려고 그랬거든요. 베르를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약 삼 초 정도 주고 베르를 누르시면 살려드리고 베르를 못 누르시면은 죽이려고 그랬는데 멘트가 끝나기도 전에 누워있네요. 이게 그, 그 삼국지에서 나오는 차가 식기 전에 돌아온다는 관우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형님. 베르한다 실시. 베르를 못하죠? 에, 베르가 아마 안 되실 거예요. 뚜뚜 베르한다 실시. 다라잇. 베르가 안 되실 거예요. 에, 이해합니다. 그냥 보고 나서 아이고 닉네임이 빨거러네 형님. 베르한다 실시. 베르한다 실시. 다라잇. 다음. <laughs> 아이고 쭈지맛 삼겹살 형님 아까 전에도 뵀는데 들어가세요 형님. 귀환키를 누르셔도 이미 죽어있습니다 형님. 그 유명한 만화 중에 그런 게 있죠. 너는 이미 죽어있다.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와, 베르 속도 실화냐? 와, 마주치긴 했는데 애들 반응 속도가 준내 빠른데요. 여황제, 여황제님 눈 마주쳤는데 못 버텨나요. 못 벗어나. 다라이. 아, 형 싹 다 잡아달라고요? 맘먹고 잡으려면 잡는데 아시다시피 leveling도 올려야 되고 지금 미션이 있어요. 아, 가오님 약간 수구마로 다니는 건달 같다고요? <laughs> 수구마로 다니는 건달 같다고. 아, 이 성서를 뭐 두 개씩이나 줍니까? 잘 쓸게요. 안 그래도 카오돼가지고 귀찮았는데. 신화 일일일 얘네들이 막피라고요?
자, 베르를 하기 전에 두 마리는 죽였습니다. 두 마리밖에 없었나? 에, 두 마리는 바로 죽였어요. 자, 시원하신가요, 우리 허백영님? 에, 허백영님 좀 시원하셨습니까, 형님?